사람의 몸을 받고 태어나서 내가 무엇이 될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세상에 왜 왔는지, 뭘 하러 왔는지, 하다못해 우리, 우리가 길에 있는 돌 하나도 그냥 만들어진 것이 없듯이 우리가 이 사람 몸을 받고 이 시대에 왔을 때 정말 그 존재 이유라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. 그거를 알고 가는 것이 인간의 사람의 몸을 받은 가장 큰 주 목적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 명상은 밥 먹듯이 해야 된다. 아침에 가장 좋은 거는 그냥 이부자리에서 하는 명상이 가장 이부자리 명상으로 좋습니다. 네, 일어나서 아침에 몸을 좀 꾸물꾸물 하면서 어, 한 십 분 정도 그냥 뻘떡 일어나는 게 아니라 좀 뒤척이면서 어, 팔도 쭉 뻗어보고 다리도 풀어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아침에 이렇게 밝은 창문이나 또 그런 빛이 들어오는 쪽으로 어, 있으면서 약간 몇 분 정도 멍 때리다가 좀 정신 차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물 한 모금 먹고 그 물이 이제 넘어가는 이 느낌을 쫙 느끼면서 뭐 오 분, 십 분 정도 그런 그 화두를 두어서 하는 명상은 굉장히 하루를 즐겁게 하고 또 오늘 하루를 주신 그 은혜를 어떻게 우리가 보답할 것인가, 이런 생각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명상의 기본이라 생각합니다.